우리 기업들이 직면한 가장 현실적인 고민은 바로 환율입니다. 이 환율이 폭등하면서 당장 미국에 큰 돈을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은 예상보다 더 큰 돈을 써야 합니다. 이 원자재 값이나 수입품도 가격이 오르면서 기업들 내년 투자 계획을 다시 짜야 하는 상황입니다. 배창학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수출 산업의 호재였던 고환율이 악재가 되면서 기업들이 불똥을 튈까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수출 산업은 단기적으로는 이 환율이 오르면 가격 경쟁력이 높아지면서 환차익에 따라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늘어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원자재값 상승뿐 아니라 글로벌 투자 비용 증가, 외화 부채에 따라 손실을 보게 됩니다. 국내 주요 기업들이 최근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해 현지 생산 공장 건설을 위한 투자를 본격화하면서 이익보다 손실이 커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일 위 수출품인 반도체 기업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미국에 공장을 짓기 위해 각각 백칠십억 달러와 사십 달러를 투자할 예정인데요. 단순 계산 시 환율이 십 원 오르면 각각 천칠백억 원, 사백억 원씩 더 내야 합니다. 배터리 삼 사 역시 미 현지 공장 설립으로 생긴 외화 부채가 상당해서 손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어 원자재 수입 비용이 큰 산업을 살펴보겠습니다. 석유화학과 정유, 철강 등의 산업은 원유와 철광석 등 원재료를 달러로 사기 때문에 수익성 악화가 불가피합니다. 중국발 저가 물량 공세 등이 녹록치 않은 경영 환경 속 실적 부진으로 공장을 폐쇄하는 와중에 고환율이라는 또 다른 골칫거리가 생겼습니다. 고환율의 원가는 오르지만 반대로 경기 둔화에 판매가는 올리기 어려워지면서 산업계는 고사위기에 몰리며 초비상사태에 빠졌습니다.